룻기 3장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룻은 시어머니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여 보아스의 타작마당에 가서 보아스가 누웠을 때 그 발치 아래 이불에 가서 누웠어요. 그래서 보아스가 알고 어쩐 일인가 했을 때 자기는 기업 물을 자가 되니까 됩니다 하고 할 때 이 보아스가 룻을 칭찬하면서 네가 가난하고 부하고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한 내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구나, 나를 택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 예수님을 택한다고 하는 것은 정말 세상에 수없이 많은 아름답고 좋은 것도 너무 많지만 우리 예수님은 어때요? 십자가에 달려 가신 그 예수님이시잖아요. 근데 그걸 십자가의 그 의미를 정말 알지 못하면 그 십자가에 달린 비참한 그 모습을 누가 의지하려고 그러겠어요. 그런 무능한 신, 그런 죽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 비참하게 죽는 죄인의 모습으로 죽는 사람을 누가 선택하냐 말이에요. 그것을 오히려 세상에서 미련한 사람이라고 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사랑의 모습이요, 은혜의 모습, 축복의 모습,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모습이었음을 알 때에 그 은혜가 놀랍게 감격적이고 정말 그 은혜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그 은총이 얼마나 우리를 정말 뭉클하게 합니까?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만들어 주신 그 역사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걸 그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한 사람을 놓아야 우리 예수님은 당신의 모든 것을 다 지불하시고 허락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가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진짜 지혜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세상에 많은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지 못한다면 그런 천년 만년을 산들 그 무슨 소용이 있겠냐 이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루를 살아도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 예수님을 선택했다는 것은 그의 삶의 복 중에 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을 만난다는 것, 우리 주님을 선택했다는 것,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섬겼다는 것은 가장 귀한 축복이고 또 복이고 그 사람이 지혜에 현숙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했다는 이 자체가 얼마나 복이 있고 복이 있는 역사입니까?
자, 근데 그 보아스가 그래 내가 기업 물을 자다. 근데 나보다도 기업 물을 자가 가까운 사람이 있다. 그 사람에게 먼저 내가 양해를 구해야 되겠다. 예, 그래서 그가 이행한다고 하면 좋고 그렇지 않는다고 하면 내가 다음이니까 그 다음에 내가 하겠다. 예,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권을 줬어요. 누구의 제일 먼저 내 죄의 이 죄값을 지불할 수 있는 선택을 하게 합니다. 누구 어떻게 지불할 거냐? 내 자신이 스스로 할 거냐? 아니면 내가 할 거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나의 죄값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죽어줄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은 아무것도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이거든요. 나는 나의 죄값으로 죽어야 되고 다른 이 세상에 의인은 없네 하나도 없으니까 그들 모두가 다 자기 죄값으로 죽지 죄가 없어서 나를 구원하겠다고 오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신을 알고 내가 내 죄값을 지불하겠다고 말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 그런 사람 아무도 자기 죄값을 지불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지혜가, 나의 삶이, 나의 자비한, 선한 이런 것들이 나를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믿는 사람은 자기 죄를 자기 죄값으로 자기가 지불하는 것이죠. 예, 그러나 진정한 지불 해결길은 아무것도 없다. 이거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내가 나를 믿지, 나를 믿지, 내가 내 것이지 왜 예수님이 죽어? 예, 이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은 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기 거 자기가 선택하는 거지. 근데 우리는 어때? 나를 포기해버렸어요. 나는 죽어버렸어요. 나는 아무 힘도 없어요. 능력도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죄값을 지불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 앞에 고백한 사람, 그 사람을 우리 주님은 택하시는 것이죠. 예, 그 사람이 가장 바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희 죄값을 지불하겠다는 내 자신이 있고, 그 다음엔 뭐가 있어요? 예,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을 선택한 사람. 그래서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겠다. 우리 주님이 다 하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워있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 일어났다. 그랬어요.
예, 다시 말하면 밤의 역사. 이건 밤이에요, 밤. 그래서 밤의 역사. 우리는 환난이라고 하는 밤을 지나가게 됩니다. 이 밤이 지나가야 돼요. 자, 이 밤이 뭐냐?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데리러 오시기 위하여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오시겠다고 했는데 그 기간이 바로 환난의 때, 저녁의 때, 밤의 때예요. 이 보아스는 룻에게 이제 일어나서 보리를 6대라 6번 되어 저에게 주었어요. 그래서 룻에게 지어줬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지어져 그걸 가지고 이제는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룻은 이 보리 6개, 여섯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건 뭐 마귀 숫자라고 얘기를 하죠. 여섯은 환난의 수를 가리킵니다. 다시 말하면 밤을 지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이 밤, 이 환난의 때를 지나갈 수 있도록 하는 음식이 바로 6번 되어지는 거예요. 6번. 그래서 밤이 온다는 거. 이 밤을 지나가려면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를 지나갈 때에 광야 40년이라는 세월을 지나가야 되는데 그들은 걸어가야 돼요. 계속 가야 되네요. 그러니까 어디다 파종을 합니까? 파종하고 할 게 없어요. 그들이 거느린 양떼, 그들이 데리고 있는 양물이나 소떼나 이런 것들에서 나오는 것을 먹을 수밖에 없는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도 이제는 뭐 광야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제대로 뭐 양물을 먹을 수 있는 충분한 풀과 모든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조차도 많지 못하다 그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먹을 것이 없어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만나를 보내주시고 그래서 그들을 40년 동안 이 환난의 때를 도우셨잖아요. 우리 앞에 이제는 환난 때가 다가올 때에, 이 어두운 밤이 다가올 때에 이 밤을 지낼 수 있는 양식이 필요하다 그거예요. 이 양식, 그게 뭐예요? 바로 오늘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을 먹어야 돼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환난에 지나갈 수 있는 양식을 준비하고 또 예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양식을 가지고 어디로 가야 돼? 시어머니에 가라. 가라. 그죠? 시어머니와 함께 우리 다시 말하면 같은 주의 성도들, 백성들과 함께 환난의 때를 지나가기 위하여 환난의 음식을 준비하고 있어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따라갔을 때에 오늘 우리는 이 환난을 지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내게 어떤 모습으로 환난이 다가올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 어떤 모습으로 내게 환난이 다가왔든 간에 나의 삶 속에 가장 극하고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리고 그 어려움을 견뎌 나가야 되는 것이지, 거기서 실망하고 좌절하고 하나님이 나 버렸나, 하나님 왜 응답도 안 나, 하나님께서 뭐 듣지도 않으신가, 뭐 별 생각을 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하면 환난을 이길 수가 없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 변치 아니하신 그 언약, 하나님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 언약, 하나님의 약속 꽉 붙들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만날지라도 우리는 가야 되는 거예요. 소망 중에 걸어가야 돼요. 믿음 가운데 걸어가야 돼요. 주님을 바라보고 걸어가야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시고 그 말씀을 주신 그 말씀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놓쳐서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언약, 영생의 약속이 있단 말이에요. 이 언약을 우리는 꼭 붙들어야 돼요. 환난이 왔다고 어려움이 왔다고 믿음을 포기하거나 낙심하고 뒤돌아보면 안 돼요. 세상에 환난 속에 당한 사람들이 포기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날지라도 환난 이 밤을 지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양식이 있어요. 그 양식, 그것이 바로 보리 6대, 6번을 되어준 그 6개, 6대예요. 이 6대의 말씀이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 은혜의 말씀, 언약의 말씀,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꼭 붙잡고 힘들고 어렵지만 이 환난을 지나가게 될 때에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크고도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누가 세상에 알지 못해. 우리 속에 가지고 있는 이 귀한 힘은 누가 알 수가 없어요. 예, 받은 자 이외에는 알 수가 없다. 오늘 우리가 그 능력을 하나님 우리에게 살이 잡히는 것도 없고 보여지는 것 없고 들리는 것 없을지라도 오늘 우리는 꼭 붙잡을 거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할렐루야. 이를 붙잡고 가야 돼요. 누가 알지 못할지라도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주님, 나를 이끌어 가시는 성령을 의지하고 환난을 이겨나가게 되면 반드시 주님의 큰 상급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환난의 터널을 힘차게 건너가야 합니다. 약해지지 말고 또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가야 합니다. 내 개인에게 또 이 나라에 또 우리들의 가정에 우리들의 산업에 모든 부분에 이 어둠의 터널이 내게 나타났을 때에 무엇을 우리는 하나님 약속, 하나님 말씀 붙들고 담대하게 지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소망 가운데 걸어가야 됩니다. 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약속 붙잡고 이 어둠의 터널 6번 되어진 환난의 떡을 먹어가면서 우리는 이 터널을 지나서 마침내 주의 뜻 가운데 이르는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